오늘은 부활 사 주 오월 삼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성십자가 발견 축일입니다. 오늘의 시편은 구십팔 편, 성서 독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할렐루야. 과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으니 이제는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킵시다. 부정과 악습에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고 순결과 진실의 새 빵을 가지고 지킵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죽음이 다시는 그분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은 단 한 번 죽으심으로써 죄의 권세를 꺾으셨고 부활하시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계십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죽었다가 부활한 첫 사람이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아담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구십팔 편입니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놀라운 기적들을 이루셨다. 그의 오른손과 거룩하신 팔로 승리하셨다. 주께서 그 거두신 승리를 알려주시고 당신의 정의를 만 백성 앞에 드러내셨다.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신다던 그 사랑과 그 진실을 잊지 않으셨으므로 땅끝까지 모든 사람이 우리 하느님의 승리를 보게 되었다.
온 세상아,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기뻐하며 목청껏 노래하여라. 거문고를 뜯으며 주님께 노래 불러라. 수금과 많은 악기 타며 찬양하여라. 우리의 임금님 주님 앞에서 은나팔 뿔나팔 불어대며 환호하여라. 바다도 그 속에 가득한 것들도 땅도 그 위에 사는 것들도 모두 환성을 올려라. 물결은 손뼉을 치고 산들은 다같이 환성을 올려라. 그가 세상을 다스리시러 오시니 주 앞에서 환성을 올려라. 온 세상을 올바르게 다스리시고 만 백성을 공정하게 다스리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 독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이 세상이 심판을 받을 때이다. 이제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나게 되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 높이 들리게 될 때에는 모든 사람을 이끌어 나에게 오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당신이 어떻게 돌아가시리라는 것을 암시하신 말씀이었다. 그때 군중이 우리는 율법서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사시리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사람의 아들이 높이 들려야 한다고 하시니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 사람의 아들이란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빛이 너희와 같이 있는 것도 잠시뿐이니 빛이 있는 동안에 걸어가라. 그리하면 어둠이 너희를 덮치지 못할 것이다. 어둠 속을 걸어가는 사람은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그러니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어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께서는 그들의 눈을 피하여 몸을 숨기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나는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음을 묵상합시다. 그리고 빛의 자녀답게 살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나를 되돌아봅니다.
예수께서 높이 들리게 될 때 모든 사람을 이끌어 당신에게 오게 할 것이라고 하신 것처럼 그분은 모든 사람을 빛의 자녀로 부르셨음을 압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음을 깨닫고 그렇게 살도록 돕는 가장 확실한 길은 내가 빛의 자녀의 삶을 잘 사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닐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찬양하련다. 부지없이 높으신 기마와 기병을 바다에 쳐넣으셨다. 주님은 힘있게 나를 붙드시며 나를 살려주셨다.
내 하느님이시니 어찌 찬양하지 않으랴. 나의 선조 하느님이시니 어찌 우러르지 않으랴. 주님은 강하신 용사이시니 그 이름 야훼이시라.
파라오의 병거와 군대를 바다에 쳐넣으시니 뛰어난 장수들이 홍해 바다에 빠지고 깊이를 알 수 없는 바다가 덮치니 물속의 돌처럼 깊이 잠기도록.
주여, 당신의 힘찬 오른손이 영겁습니다. 주여, 당신의 오른손이 원수를 짚으셨습니다. 주여, 신들 중에 당신 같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당신처럼 영광스럽겠습니까?
당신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모두들 두려워 떨며 찬양을 드립니다. 당신께서 오른팔을 뻗으시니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을 삼켰습니다.
당신께서 손수 건지시니 백성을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힘 있는 손으로 그들을 당신의 성소로 인도해 주십니다. 당신께서는 그들을 데려가다 당신 산 위에 심으셨습니다.
주여, 이것이 바로 당신께서 계시려고 마련하신 당신께서 손수 지으신 성소가 아닙니다. 주님, 당신 한 분만 영원히 다스리실 왕이시여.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오늘은 성 십자가 발견 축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가 발견된 날을 기념하며 기뻐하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십자가에서 이루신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의 공로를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과 우리가 만나는 성당을 새로 짓는 축복의 시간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준비하는 과정에 서로 다른 처지와 입장이 드러나 우리의 마음에 분심이 들 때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이듯 우리도 하나가 되어가는 은혜임을 깨닫게 하소서. 서로 다른 생각과 의견은 우리가 붙잡혀 있는 옛 것을 떠나보내도록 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임을 알아차리게 하소서.
지나온 교회 역사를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고 기다리는 분별과 식별 속에 경험하지 못한 새 길을 걷게 하소서. 특별히 우리 안에 서로 다른 마음이 다듬어지는 과정을 통해 하나로 어우러지는 가운데 마음과 신앙의 지평을 넓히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건축 과정 속에 모든 유혹과 제약이 오히려 우리가 가야 할 길만을 가도록 안내하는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가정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번 주 한 주간은 김제동 아타나시오 교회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에 살고 있는 김제동 아타나시오 교회 가정, 루시아 교우, 양대창 모니카 부부와 살로메를 주님의 자비로운 보살핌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김제동 아타나시오 교우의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입으로만 감사하지 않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